아니 이 자식은 저거 저 오늘 아침에 풀린 건지 어제 밤에 풀린 건지 아까 퇴근 때 돼서 톡이 왔어요. 옆에 골재상에서 개가 풀렸다고. 퇴근해서 와보니까 이놈 무진이가 풀려서 돌아다니는 거야. 지쳐갖고 이거 봐. 정신없는 거야 지금. 마냥 돌아다니다가. 음. 딴 놈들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디 가서 저렇게 장난을 했는지 목이 좀 물렸어. 상처는 없어요. 음, 흙만 저렇게 묻었지. 뭐를 하고 돌아다니는지. 봐봐요. 난리 쳐놨어요. 가지런히 그 나무 쓸라고, 어? 쓸려고서는 세워놓은 건데 파이프하고 다 파헤쳤잖아. 쥐 잡으려고 그런 거예요. 쥐 잡으려고. 쥐 잡으려고 난리 치고 다니는데. <laughs> 아, 원이 치게 나야지. 아. 목태가 고리가 터졌어요. 음. 줄 거는 고리 아, 터져버렸어. 그래서 예전에 흙 피하던 걸로 바꿔줬어요. 정신없네 이놈. 자라 이놈아. 그렇습니다.